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오늘은 그 창업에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그 본인이 창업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창업 이론과 실무 지식을 어, 많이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. 두 번째는 그 창업을 하고 있는 분들과의 어떤 인맥을 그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분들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창업을 준비했고, 그리고 창업 과정상에 겪을 수 있는 주요 애로사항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그 인맥을 통해서 충분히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는 그 벤치마킹을 그 충분히 해야 한다는 것이죠. 주변을 둘러보면 실패한 사람도 있고 성공한 창업자들도 있습니다. 벤치마킹이라는 것은 성공한 창업자에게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. 실패한 창업자를 통, 창업자를 벤치마킹함으로써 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창업을 하고 있거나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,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창업 이론과 실무 지식을 갖춰야 되고, 어, 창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인맥을 그 형성하는 것, 그리고 성공했거나 실패한 창업자들에 대해서 벤치마킹을 충분히 하라는 것입니다. 어, 최근에 그 제가 어, 평교수로서 연구실로 돌아오면서 어, 이 촬영 장비를 연구실에 설치를 했습니다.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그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정보들을 담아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음의 창업 길라잡이 카페, 네이버의 창업 길라잡이 카페, 그리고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창업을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고맙습니다.